안녕하세요, 곰탱이 부부입니다. 오늘은 여기 살충제 관련해서 조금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일단 저희가 지금까지 식물을 키우면서 썼던 살충제들이고, 그리고 지극히 개인적이고 주관적이고, 그리고 저희 경험에 의거한 저희만의 그런 경험담을 조금 나눠드리려고 해요. 일단은 저희가 썼던 거는 첫 번째, 쇼크. 이거는 전문 농약사에 가서 구입을 하실 수 있는 건데, 저희가 사실 이 쇼크를 어떻게 해서 사게 됐냐면, 저희가 나무 산호수를 키우고 있었어요. 근데 거기에 어느 날 보니까 한순간에 거미줄 같은 게 덮여 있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게 뭐지 싶었는데 검색을 해보니까 그건 응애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전문 농약사에 갔더니 그 농약사 판매자분이 요거를 추천해 주셨어요. 근데 사실 여기에는 응애, 작물명에 고추, 차먼지 응애 이렇게 써 있어가지고 사실 이거를 뿌려도 되나 싶어서 의아해하면서 그냥 사왔는데 이게 써보니까 효과가 굉장히 좋더라고요. 이거를 농약이다 보니까 절대 집안에서 뿌리면 안 돼서 일단 저희는 바깥에 식물을 가지고 나가서 요거를 분무를 해줬는데, 물론 물에 희석을 해서 분무를 해줬는데 그렇게 한 번, 두 번 분무해주니까 완전히 응애가 박멸이 됐어요. 근데 이게 굉장히 독해서 말 그대로 농약사에서 파는 농약이다 보니까 굉장히 사용하실 때 주의하셔야 되고, 그리고 저희는 그때 사용했던 이유가 그 응애가 굉장히 심각한 단계에 있던 응애였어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기존에 물티슈로 닦아낸다던가 아니면 요런 비오킬이라든가 이런 에프킬라라든가 이걸로 해결할 수 없는 수준이었기 때문에 이걸로 했는데 이건 굉장히 효과가 좋았어요. 근데 이렇게까지 안 가려면 평소에 식물을 자꾸 자주 보고 잎 뒷면이나 앞면이나 열심히 관찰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심각한 단계에서 썼던 거고 응애에 아주 효과가 좋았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 저희가 평소에 예방 차원에서 어떻게 하면 해충이 없이 식물을 건강하게 키울까라고 고민을 하다가 많은 유튜브를 봤는데 계피를 추천해 주시더라고요. 계피 끓인 물로 벌레를 잡았다는 한 유튜버 분의 이야기를 듣고 저희도 계피를 열심히 끓였어요. 한두 달 넘게 했죠? 한 3달 했나요?
3달 넘게.
한 3달 넘게 했죠. 근데 결론적으로 봤을 때 계피는 냄새는 되게 좋아요. <laughs> 근데 효과는 저희는 저희 집에서 그닥 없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시죠? 계피?
효과는 별로 없었어.
그렇죠. 저희 집에서 계피를 물에 우려가지고 이거를 흙에다 다 뿌려주고 분무를 했는데 눈에 띄는 효과는 전혀 없었습니다. 일단 이거는 그래서 계피는 일단은 그렇고요. 저희 집에서는 별로였어요. 그리고 이런 비오킬, 이런 프로킬, 가든킬 같이 이런 거는 이건 약국에서 팔더라고요. 인터넷에서도 팔고 이것도 아마 인터넷에서 팔 거예요. 그래서 저희는 화훼단지에서 요거를 사왔고요. 이런 거는
광고 아니라.
이거 저희 광고 아니에요. 광고 전혀 전혀 아니고 이렇게 저희가 다양하게 써봤는데 사실 어느 걸 쓰더라도 다 효과가 비슷한 것 같아요. 이거는 그냥 인체에 무해한 살충제라서 그냥 편하게 집안에서 쓸 수 있다는 장점들이 있고, 그리고 그렇다고 가격이요?
가격을 말해주세요.
가격은 일단은 이런 거는 가격이 다 달라요. 어디에서 샀냐에 따라 가격이 달라요. 이것도 약국에서 다양하게 가격대가 다양하죠. 그러니까 어디에서 사냐에 따라서 다 가격이 다른 것 같아서 일단은 가격을 말씀드리는 거는 의미가 없을 것 같고, 그리고 이 아이들은 뭘 쓰던지 간에 효과는 비슷비슷했어요. 그냥 눈에 보이는 그 벌레를 죽이는데 그리고 뿌리는데 효과는 비슷비슷해서, 근데 사실 저는 그냥 예방 차원에서 쓴다는 생각으로 가끔 뿌려주고 있어요. 근데 제가 갑자기 이거를 설명을 하려다가 갑자기 든 생각이 있는데, 그때 저희가 루피넘을 구입을 하고 그냥 이제 조금 더 적응을 시켜서 적응을 시킨 후에 분갈이를 하려고 놔둔 애가 있어요. 그래서 화훼단지에서 그냥 그대로 왔던 애를 이렇게 집안에서 키우고 있었는데 그때 흙에다가 얘네들을 좀 뿌려줬거든요. 좀 많이. 근데 어느 날도 아니고 갑자기 한 몇 분 후에 다시 보니까 그 위에 벌레들이 엄청 많더라고요. 얘네가 그걸 뿌려서 갑자기 그 안에 있던 애들이 놀라서 살려고 올라왔는데 또 그 약을 먹은 거죠. 그래서 애들이 비실비실한 걸 봤어요. 그런 걸 보면 얘네가 그렇게까지 효과는 없진 않다는 걸 조금 느꼈던 거였고, 그리고 에프킬라 요거 수성이라고 표시된 거를 좀 구입을 해서 썼는데, 사실 이것도 유튜브에서 보고서 구입을 해서 한번 써본 건데, 일단은 제가 써본 결과 그렇게까지 효과가 있다는 생각은 안 들었어요. 사실 이거는 흙에다 뿌리기에도 조금 애매한 게, 얘가 축축한 흙에다가 뿌리면 그나마 좀 괜찮은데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흙이 날려요. 굉장히 지저분해지는 상황이 발생을 하고, 그리고 이거를 분사를 할 때 딱 그 이게 생각보다 딱 거기 내가 원하는 이 지점에 이거를 분사하기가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저는 그렇게까지 추천을 하고 싶지는 않아요. 왜냐면 그냥 그렇습니다. 그리고 코니도 이것도 어떤 유튜버분의 추천으로 제가 구입을 한 거예요. 이거는 농약사가 아니더라도 화훼단지에서도 쉽게 구매할 수 있는 거고, 근데 이건 농약이긴 하죠. 근데 이거는 제가 뿌리파리를 잡으려고 코니도를 사서 이거를 흙에다가 물에 희석해서 물에다가 다, 그 흙에다가 다 뿌렸거든요. 근데 일단은 효과는 확실히 있습니다. 농약이다 보니까. 근데 주의하실 점은 뿌리파리를 죽이려면 일단 저희 집 뿌리파리가 많아서 뿌리파리를 예로 들게요. 뿌리파리를 한 번에 한 방에 죽이려면 같은 날에 동시에 모든 화분에 뿌리셔야 박멸이 쉽더라고요. 이게 제 경험입니다. 일단은. 근데 얘는 확실히 괜찮았어요. 혹시 얘 코니도에 대해서 또 하실 말 있으신가요?
이건 가격 말해줘요.
이거? 이거는 이렇게 한 박스에 10개 들어가 있고, 근데 10,000원. 낱개로 사실 거면 이게 1,000원이더라고요. 코니도가. 이 물에 희석을 해서 하는 거고, 제가 이걸로 뿌리파리를 박멸하려고 했을 때 굉장히 효과가 굉장히 좋았어요.
생각보다 많이 쓰지 않아요?
이거 생각보다 많이 써요. 이게 사실 물에 희석해서 쓰는 건데 저희 집에 식물이 많아서 <laughs> 그런 걸로. 식물이 없는 집은 이걸로 한 통이 다 되겠죠? 근데 저희는 한 3통인가 4통을 썼는데도 좀 부족했어요. 그래서 일단 근데 저는 살충제 관련해서 제일 중요한 건 일단은 식물을 키울 때 그 살충제는 뗄래야 뗄 수 없는 동반자 같은 아이들인데, 이거를 쓰기 전에 일단은 계속 식물들을 봐주고 계속 상태가 어떤지 체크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응애를 그렇게까지 막 제가 그때 방치, 그 친구는 제가 방치를 좀 했죠. 그래서 그렇게까지 그 거미줄이 생길 때까지 방치를 했는데, 근데 그 전에 미리 발견을 해서 물티슈로 닦아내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그냥 응애 맛집을 일단은 찾아내고 거기서 그 아이들을 매일매일 봐주는 거. 그리고 앞뒷면을 계속 물티슈로 닦아주는 게 가장 좋은 길이 아닐까 싶어요. 얘네들을 쓸 때는 이미 식물이 상태가 안 좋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상태가 안 좋아지기 전에 얼른 체크하시는 게 가장 좋다는 거. 마지막으로 저희가 남사화훼단지에 살충제를 사러 갔다가 발견한 득템, 바로 장미입니다.
저희가 이 아이가 너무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어서 한번 구입을 해봤는데 이 한 포트에 얼마인지 아세요? 이 한 포트에 1,000원이었어요. 굉장히 싸죠. 다양한 색의 장미들이 많았고, 그리고 이 아이 말고도 1,000원에 파는 식물들이 좀 여러 개 있었어요. 그래서 이 영상 관련된 영상은 저희가 이 뒤에다가 같이 붙일 테니까 그거 보시고 나중에 남사화훼단지 놀러 가셨을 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살충제와 1,000원의 득템에 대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다음에 또 즐겁게 영상에서 또 봐요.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